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신현영입니다. 전광훈씨는 2차 대유행 악몽을 재현할 8.15 집회 강행을 즉시 중단하길 촉구합니다. 오늘 방역당국이 사회적 거리두기 수도권 4단계, 비수도권 3단계 조치를 2주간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델타 변이를 동반한 4차 유행으로 최고 수준의 방역 조치를 시행한 지 한 달 가까이 지났지만 확산세가 아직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내와 협조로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송구한 마음을 담아 이 고비를 넘기기 위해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영업 제한과 사적 모임, 인원 제한 등으로 이미 하루하루 버티는 것조차 힘든 골목 상권의 아픔을 더불어민주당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방역이 곧 민생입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지금의 확산세를 잡는 것만이 골목 상권의 활기를 되찾아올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사랑제일교회 목사 전광훈씨가 당 대표로 있는 국민혁명당이 광복절 집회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작년의 악몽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작년 집회로 인해 2천여 명의 확진자를 촉발했던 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는 당시 전광훈 씨를 상대로 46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반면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도 고발을 했습니다. 현재 관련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게다가 방역 무시, 막무가내 집회 주최 측이 내세우고 있는 명분은 더욱 기가 찹니다. 정부가 대면 예배를 금지하는 종교 자유를 억압하는 정치 방역을 하고 있어 불복종 운동 전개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4차 유행에 대해서는 불안감을 조성해 8.15 집회를 막고 한미 연합훈련을 중단시키기 위해 진단검사를 강압적으로 늘렸기 때문이라는 가짜뉴스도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반박하는 쪽이 부끄러워질 정도로 조악한 상식 이하의 주장입니다. 종교의 자유는 당연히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1인 시위만이 허용되는 거리두기 4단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집회는 명백한 불법이며 우리 국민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로서 4차 유행을 더 이상 걷잡을 수 없는 지경으로 악화시킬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오늘 김부겸 총리도 이와 같은 행위를 정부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2주 후면 개학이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심하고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골목 상권의 한숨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전광훈씨는 더 이상 경거망동으로 전 국민께 민폐를 끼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숙하는 마음으로 8.15 집회 강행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예비 후보는 국민 앞에서 사죄하십시오. 국회의 방역수칙을 보란 듯이 무시하고 국회를 활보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결국 사고를 쳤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국민의힘 당직자와 악수를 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본인이 자가격리에 들어간 것은 그렇다 쳐도 확진자와 악수한 손으로 국회 전체를 돌며 악수를 하고 다닌 것이 더욱더 큰 문제입니다. 국회 사무처 직원들은 윤석열 총장을 강하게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보란 듯이 무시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과연 지켜낼 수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법치를 앞세우며 국민들을 호령하던 분이 준법의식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윤석열 예비후보의 안하무인 행보 때문에 국회 근무자들 전체가 감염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감염병은 이렇게도 생각지 못한 곳에서 확산됩니다. 그리고 그 확산의 고리가 얽히면서 감염의 크기가 눈 깜짝할 새에 불어납니다. 그래서 방역수칙이 존재하고 모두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감수하면서 지켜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대통령이 되겠다는 분이 마치 법과 규칙 위에 서기라도 한 듯 이 모든 것을 무시한 것입니다. 이쯤에서 윤 전 총장의 본인의 오만함 인정하시고 국민 여러분 앞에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당직자들 그리고 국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수많은 직원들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또한 이준석 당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 또한 자당 대선 후보들의 방역 인식에 대해서 철저히 검증하고 예외 없는 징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